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가면라이더 드라이브를 아시나요? 자, 그거 핸들검을 한번 레고로 만들어 본 것입니다. 시프트카 두 개도 있어요. 하나는 원래 있던 거고 또 하나는 극장판인지 아니면 있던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시프트카 두 개와 주인공 드라이버가 쓰는 핸들검이 있습니다. 요것입니다. 안 보이시나요? 잠시만요. 자, 보이시죠? 여기가 손잡이 부분이고요. 잠시만요. 요거를 이렇게 해주고, 자, 여기가 손잡이, 여기가 핸들, 여기가 소드입니다. 잠시만요. 자, 여기 핸들, 여기 소드라고 했죠? 자, 이제 시프트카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핸들검 여기 치우고,